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신문 박찬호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 핫이슈 10월 셋째 주 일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국정감사에서 나온 소식으로 일요 뉴스의 문을 열겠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의과대학 정원 확대 문제가 도마에 올랐습니다. 보건복지부와 질병관리청에 대한 국정감사에서 야당이 의료인력 부족을 지적하면서 의대 정원을 늘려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정춘숙 의원은 국감에서 대한민국 의료체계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적정 의사수 확보가 우선돼야 한다며 우리나라 의대 졸업자 수가 인구 10만 명당 7.2명으로 OECD 평균 13.6명의 53% 수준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보건복지부 조규홍 장관도 국감 현장에서 의대 정원 규모에 대해 의료계와 협의 중이라면서 2025년 입시부터 의대 정원이 확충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조 장관은 지금 의대 정원을 늘린다고 해도 실제 현장에 근무하기 위해서는 10년 정도의 기간이 걸리는 점을 감안해 정원을 확충하면서도 현행 의료 인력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같이 검토하고 있다고 덧붙였는데요. 실제로도 정부가 의대 정원 확대 방안과 관련한 규모와 일정 등을 발표할 것이라는 보도가 잇따르면서 의료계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해명 자료를 통해 아직 확정된 바 없다고 수습하긴 했지만 정치권에서도 여야 모두가 주장하고 있는 만큼 조만간 발표가 있을 것이라는 예측이 힘을 얻는데요. 의대 정원은 2000년 의약 분업 당시 10% 줄었습니다. 2006년부터 3,058명인 상태에서 19년 만인 2025년에 다시 늘리게 될 수 있다는 건데요. 이런 의과대학 정원 확대 문제가 치과계로 불똥이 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치과계 일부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충청북도 김영환 도지사 등이 도내 국립치과대학 신설 등을 추진하겠다고 밝히는 상황까지 있었던 터라 우려를 사고 있는데요. 하지만 한국보건사회연구원 등 정부 출연기관에서도 2030년 치과의사 인력을 최대 2,900여 명 과잉 상태로 추계하는 등 각종 연구 자료에서 치과의사 공급 과잉 상태는 일관되게 보고되고 있는 데다 상황이 명확하게 다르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정부가 의대 정원 확대를 발표할 경우 대한의사협회 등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의협 등은 필수 응급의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선결 조건은 의사수의 증원보다 분배라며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나라 현재 보건의료기관에 근무하는 치과의사의 평균 연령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 국내 보건의료기관에 근무 중인 치과의사의 지역별, 종별 분포를 비롯해 고령화 추세를 분석한 연구가 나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대한예방치과구강보건학회가 최근 발표한 학회지에는 국내 치과의사의 지역별 고령화 추세에 대한 연구가 게재됐는데요. 이 논문은 국가통계포털이 제공하는 보건의료인력 실태조사 항목을 검색해 2010년부터 2020년까지 활동 유형별 치과의사 수를 전국 시도별로 분석한 겁니다. 논문에 따르면 국내 17개 행정구역 보건의료기관에 근무하는 치과의사의 평균 연령은 2020년 기준 47.2세로 나타났습니다. 2010년에 41.3세였던 거에 비해 5.9세가 늘어난 것으로 파악돼 치과병의원에서도 치과의사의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를 종별로 다시 살펴보면 치과의원의 경우 43.3세에서 2020년에 48.5세로 꾸준히 증가했고, 치과병원의 경우도 2010년에 36.5세에서 2020년 40.8세로 높아졌습니다. 연구팀에 따르면 같은 기간 한국 전체 인구의 평균 연령이 2010년에 37.9세에서 2020년 42.7세로 4.8세 증가했는데요. 이 데이터와 비교해 볼 때 치과의사의 평균 연령 증가가 약간 더 높은 수준입니다. 참고로 의사의 경우 2020년 47.9세로 2010년 43.8세에 비해 4.1세가 늘었고, 한의사의 경우 40.5세에서 45.5세로 증가해 국내 의료 인력 전반에 일반적인 고령화 추세의 일부로 해석했습니다. 연구팀이 치과의원 근무 치과의사를 대상으로 평균 연령의 지역적 분포 특성을 확인하기 위해 5개 특광시를 포함하는 대도시와 5개 인근 권역인 지방으로 나눠 분석한 결과에서도 대도시와 지방 모두 지역 평균 연령이 10년간 지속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특히 대도시의 평균 연령이 지방의 평균 연령보다 일관적으로 높았는데요. 경기도와 충남, 경북, 경남 등의 지방에서도 2010년 42.9세에서 2020년 48.2세로 지속적으로 증가했지만 대도시에 비해서는 증가 추세가 낮았는데요. 연구팀은 치과 의료 분야에서 대다수를 차지하는 치과의원의 신규 개원이 대도시보다는 지방에서 많이 이루어져 비교적 젊은 치과의사가 지방으로 유입되고 있는 점, 시간이 지나고 경쟁력이 확보된 일부 치과는 다시 대도시로 이전할 수 있는 가능성에 따른 결과로 분석했습니다.
치과 의료기관 수가 많은 지역일수록 의료 수익이 불균등하고 불안정함에 따라 비교적 젊은 연령의 치과의사는 치과 의료기관 수가 많은 대도시보다는 주변 지역의 개원을 선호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일 수 있다고 연구팀은 해석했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OSSTEM IMPLANT.